죽음이후 사후세계의 비밀, 카르마는 무엇인가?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기부도 자주 해야 좋은 카르마가 생겨나나요? 제가 자주 사람들에게 심한 말을 하는데 그게 나쁜 카르마를 낳나요? 많은 사람이 카르마에 대해 제대로 모르는 듯하다. 의외로 자신이 남에게 말이나 행동으로 해를 끼치는 것 정도로만 생각한다. 물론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의 생각과 말, 행동 모두가 카르마를 낳는다고 보면 된다. 사실 우리는 살면서 말과 행동보다 생각을 더 많이 한다. 하루에도 수많은 생각을 하는데 생각들 대부분이 나와 타인을 이롭게 하는 것이기보다 그 반대의 것이다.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 대한 미움, 원망, 복수심을 비롯해 나보다 더 잘나가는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옳지 못한 생각을 하기도 한다. 이러한 것들이 나쁜 카르마를 낳는 것이다. 카르마는 쉽게 말해 인과의 법칙이다. 우리가 사는 현생의 삶도 지금 처한 상황들도 모두 사후세계에 있을 때 카르마에 의해 결정된 것들이다. 전생에서의 생각과 말, 행동이 좋은 카르마, 나쁜 카르마를 생겨나게 했고 지금은 그 카르마로 인한 윤회의 쳇바퀴를 돌고 있는 셈이다. 티베트 고승의 환생자로 잘 알려진 롭상람파가 쓴 롭상람파의 가르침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어떤 식으로든 결과를 낳는다. 생각조차도 참으로 현실적인 힘을 발휘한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게 된다. 그런 고로 순수한 생각을 하면 순수해지고 욕망에 탐닉하면 당신은 오염되어 몇 번이고 지상에 와야만 한다. 카르마는 우리가 빚을 지고 또 그 빚을 갚는 과정이라 할 수 있다. 당신이 상점에서 어떤 상품을 주문하면 당신은 법정화폐로 그 값을 치러야만 하는 일종의 채무 상태가 된다. 그 값을 치를 때까지 당신은 빚을 진 것이며 만약 그 빚을 갚지 못하면 법률에 따라 체포되거나 심지어 파산할 수도 있다. 지상의 남녀노소는 모두 무엇으로든 대가를 치러야 한다. 롭상람파는 카르마를 전생에서 누군가에게 진 빚이라 말한다. 이 카르마라는 빚은 절대 저절로 소멸하지 않는다. 다음 생이나 그 다음 생에 반드시 갚아야 한다. 빚을 갚는 방식은 다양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전생에 누군가의 왼쪽 뺨을 때렸다면 이번 생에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것은 상대로부터 오른쪽 뺨을 맞음으로써 똑같은 수치심과 고통을 느끼는 것일 수도 있고 상대에게 물질적 보상을 해주는 것일 수도 있다.
카르마는 지금 우리가 하는 생각과 말, 행동을 모두 포함한다. 좋은 생각을 하고 남에게 위로가 되고 용기를 주는 말, 남을 이롭게 하는 행동을 하면 좋은 카르마를 낳는다. 이천 년 전 예수께서 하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는 말에는 이런 카르마의 의미가 담겨 있다. 내 몸처럼 타인을 사랑하면 분명 좋은 카르마가 생겨날 테고 다음 생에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